네, 시나리오를 읽는 시간에 시인 영화인 백악기입니다. 네, 오늘 또 탕웨이 박해일 주연의 헤어질 결심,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씬 57, 회의실, 부산 출입국, 외국인청 낮. 마주 앉은 심사국장과 해준. 국장은 서래가 보여준 것과 같은 빨간 봉투에 든 빨간 편지들을 꺼내놓는다. 국장, 먼저 이런 폭로 편지들이 왔었고요. 그 다음엔 기도수 씨가 또 이런 걸. 하늘색 봉투에 든 하늘색 편지를 내놓는다. 봉투에는 손글씨, 내용은 컴퓨터 출력, 내용 일부를 읽는 국장. 국장, 부패 공무원이었다는 오명을 쓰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든 조만간 결백을 입증하고 제 명예를 회복하겠습니다. 해준에게 편지를 넘겨주며 꼭 유서 같아서 불길하다고 생각했는데 사망 소식을 들었습니다. 경찰에 알려야 했는데 고인의 명예를 생각해서 제가 차마. 사실 현직에 계실 때 제 상사였어서 죄송합니다. 씬 58 고깃집 밤. 고기 굽는 연기 자욱한 회식자리. 미지가 들어와 비닐봉지를 내민다. 받아서 카발란 위스키 두 병과 힙 플라스크와 크레딧 카드와 영수증을 꺼내는 해준. 위스키 한 병은 미지에게 준다. 미지. 잘 먹겠습니다. 부하들에게 위스키병을 보여주는 미지. 환호하는 부하들. 수환 혼자 취해서 앉은 채 자다가 환호성에 깬다. 비틀비틀 일어서 다가온다. 해준 바로 맞은편. 서장과 강력 1팀장 사이에 비집고 앉는 수환. 서장과 1팀장. 이 자식도 시작이다 하는 표정. 해준만 긴장한다. 연기 빼는 튜브가 얼굴을 가리니까 손으로 밀치고. 수환. 자살 확신하세요? 수환을 무시하고 위스키를 힙 플라스크에 따르는 해준. 서장. 유서 나왔잖아. 수환. 형도요. 딴 짭새들하고 똑같아요. 1팀장. 뭐가? 밥상을 넘어서 해준 곁으로 가는 수환. 발에 걸려 식탁 위 빈 소주병 몇 개가 쓰러진다. 해준의 작은 금속 깔때기를 빼앗아 제 입과 해준의 귀에 대고 속삭인다. 수환. 물론 엄마를 죽인 게 남편 죽인 증거는 아니죠. 근데 형, 이런 말 한 적 있잖아요. 살인은 흡연과 같아서 처음만 어렵다.
대꾸할 시간도 안 주고 비틀비틀 술집을 뜨는 수환. 씬 59. 심야 영업 카페. 밤. 통 유리창 밖에서 들여다본 모습. 미지와 마주 앉은 해준. 아이스크림을 먹는다. 미지는 취해서 존다. 아이스크림 녹는 줄도 모르고 전화가 울리자 받는 해준. 짧은 대화 끝에 전화 끊더니 낭패한 얼굴로 일어선다. 씬 60. 서래 아파트. 밤. 서래가 문을 열어주자 거실에 들어서는 해준. 약간 비틀댄다. 부엌 의자는 모조리 쓰러졌고 스탠드도 넘어져 전구가 깨졌다. 바닥에 널린 집기들. 화나서 얼굴이 파래진 서래. 소파에서 코 골며 자는 수환을 향해 가면서 황망하게 해준. 미안합니다. 수환을 깨우며 가자. 수환이 눈을 뜨고 상황 파악 못하자 감정 섞인 손으로 탁탁탁 볼을 치며 가자고 이 새끼야. 수환. 어 형. 해준이 거칠게 부축해 일으키는 동안 실내를 둘러보더니 왜 이래 여기? 질질 끌려가면서 서래에게 우리 팀장님이요. 이렇게 호구 같아 보여도 사실은 무서운 분이에요. 다음에는 서래님 꼭 잡으실 거예요. 다음 남편 죽일 땐 조심하세요. 해준에게 이 정도면 쉽게 말한 거 맞죠? 밖에 나가서 소리만. 형, 내가 진짜 존경하는데요. 딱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저 여자 초밥 왜 사준 거예요? 아, 왜 때리는데? 형 따라서 부산까지 왔는데 나한테 왜 이러는데? 잠시 후 맥없이 거실바닥에 앉은 서래. 집안 정리를 마치는 해준. 자기 서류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내 서래에게 준다. 열어보면 기도수에 유리 깨진 롤렉스 시계와 이어폰, 힙플라스크, 스마트폰과 지갑 따위. 서래의 그렇다면 하는 표정. 해준. 사건 종결됐어요. 서래 씨는 더 이상 용의자가 아닙니다. 서래. 기쁜가요? 해준. 예? 제가 왜요? 서래가 물끄러미 쳐다보자. 맞아요. 기뻐요. 서래. 왜요? 해준. 예? 뭐 그야 더 이상 우리가. 서래. 우리요? 해준. 예? 서래. 목 아파요. 앉아요. 해준. 어색한 몸 침묵. 소파에 벗어준 유틸리티 벨트를 차면서 저녁 먹었어요? 서래. 네. 해준. 아이스크림? 서래. 뜨끔해서. 씬 61. 해준 집. 밤. 서래가 지켜보는 가운데 새우 볶음밥을 만드는 해준. 여기는 정한 집과 달리 좁고 꾸밈이 간소하다.
혜준. 내가 할 줄 아는 단일한 중국 음식이에요. 눈 흘기는 서래. 거실로 간다. 커튼이 드리워진 벽과 마주해서 책상이 놓였고 그 위에 서류와 책들, 아이패드, 핸드폰, 그리고 까마귀 깃털 하나. 책상 옆에는 프린터. 호기심 많은 서래. 책을 하나하나 살핀다. 마르틴 베크 시리즈 사이에서 초보자들을 위한 중국어 교재를 발견하고 어디까지 공부했나 살펴본다. 커튼도 살짝 들춰본다. 피투성이 사람 사진을 보고 놀라 중국어로 깜짝이야 하더니 마음의 준비를 하고 활짝 연다. 현장과 부검실 사진이 가득한 코르크 벽. 혜준. 미결 사건들인데 언제 떼야 할지 몰라서 그냥. 미결은 아직 해결 못한 사건. 미결이라고 소리 없이 내는 서래. 벽에서 남편 사진을 발견한다. 전에 본 눈동자 사진이다. 서래. 개미가 사람 먹어요? 혜준. 어? 그건 이제 떼야 하는데. 서래 받다가 볶음밥을 뒤적이며. 맨 먼저 금파리가 나타나요. 낮이건 밤이건 10분 안에 도착해요. 피하고 분비물 먹은 다음에 상처나 인체의 모든 구멍에 알을 낳아요. 거기서 구더기가 나오면 그걸 먹으려고 개미가 모여요. 또 그 다음엔 딱정벌레하고 말벌도. 그것들이 사람을 나눠 먹습니다. 끄덕이며 경청하는 서래. 수환이 정상에서 찍은 사진들을 이어 붙인 360도 파노라마 사진도 있는데 그중 하나에 쪼그리고 앉아 도수의 배낭을 뒤지는 혜준의 비스듬한 뒷모습. 잠시 후. 볶음밥을 한 숟갈 입에 넣는다. 오물오물 씹는 동안 초조하게 칭찬을 기다리는 혜준. 드디어. 서래. 이게 중국식이라고요? 실망하는 혜준. 맛은 좋습니다. 안도하는 혜준. 밥을 접시에 담는다. 그래서 못 자는 거예요. 혜준. 예? 서래. 피 흘리는 사진들이 막 비명을 지르니까. 다시 벽 앞에 가는 서래. 조명을 켠다. 좌우로 젖혀진 커튼도 있겠다. 사진들이 빛을 받으니 마치 극장에서 스크린을 보는 것 같다. 볶음밥 한 접시를 벽 앞 책상에 차려놓고 서래 곁으로 오는 혜준. 흙 속에 뒹구는 해골 사진을 가리키며 혜준. 범인은 죽은 지 한 달 만에 산에서 발견됐어요. 녹슨 도끼를 찍은 사진을 보며 옆에는 자기 머리를 박살낸 도끼가 있었고 갖고 있던 200만 원은 사라졌어요. 서래. 중국어로. 불쌍해라.
안타까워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사진을 더 자세히 보려고 가까이 오는 서래. 그녀의 머리카락이 볼에 스치자 놀라며 물러나는 해준. 서운한 표정으로 보는 서래. 멋쩍어지니까 언청이 수술 흉터를 가진 남자의 사진을 짚으며 해준. 홍산호. 범인이 확실한데 못 찾고 있어요. 틈만 나면 애를 들여다보죠. 전 여친 열 몇 명을 거의 다 인터뷰하고 나니까 이젠 이놈하고 친해진 기분이에요. 잠시 후 해준이 설거지하는 동안 책상에 앉아 수사 서류를 들여다보는 서래. 서래. 감옥 간 적이 있는데요. 해준. 산호요? 예, 한 번. 한 달밖에 안 살았죠. 지 여자가 딴 남자 만난다고 오해해서 그 남자를 때렸어요. 서래. 죽음보다 감옥을 더 무서워하는데. 돌아보는 해준. 서래의 진지한 표정을 읽더니 고무장갑을 벗고 온다. 해준. 그러게. 그런 놈이 감옥 갈 걸 각오하고 사람을 때렸네. 서래. 죽을 만큼 좋아한 여자네. 서류에 붙은 오가인이라는 여자의 사진을 함께 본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질문들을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는 해준. 해준. 죽기보다 감옥을 무서워하는 놈이 살인을? 200만 원 때문에? 지구하고 나눠 가졌으니까 100만 원인데 이 오가인 경기도서 미용실을 하는데 게다가 결혼도 했는데. 서래. 한국에서는 좋아하는 사람이 결혼했다고 좋아하기를 중단합니까? 서래를 돌아보는 해준. 눈 피하지 않는 서래. 마주치자 무안해져서 허공으로 눈길을 올리는 해준. 씬 62. 미용실. 경기도. 낮. 윙윙거리며 파리들이 날아다닌다. 길로 난 문이 열린다. 양복 입은 홍산우가 들어온다. 문 잠그고 초조하게 서성대다가 어쩌면 좋을지 묻는 듯 실내의 또 한 남자를 본다. 산호. 어떡할까? 의자에 앉아 머리 감겨주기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고개를 뒤로 젖히고 입을 벌린 시신. 부패가 상당하다. 뺨에 딱정벌레 몇 마리. 개미의 행렬이 의자 팔걸이를 타고 올라간다. 밖에서 누가 문을 흔든다. 해준의 실루엣. 가위를 잡는 산호. 씬 63. 미용실 뒷골목. 낮. 뒷문을 지키는 수환. 안에서 튀어나오는 산호에게 총을 겨누려다 부딪힌다. 산호가 가위로 수환의 허벅지를 찌르고 낮은 담장으로 도망가자마자 건물을 돌아 나타나는 해준. 수환이 바닥에 뒹굴면서 이를 악물고 던져주는 권총을 받는 해준. 담 너머 사라진다. 골목에 젊은 여자가 나타나 수환을 본다. 오가인이다. 씬 64. 연립주택. 낮. 골목을 뛰어와 연립주택의 비상계단을 오르는 산호. 그러나 벌써 따라온 해준이 멀리서 봐버렸다. 옥상까지 올라오고 보니 더 갈 곳이 없다. 산호가 우왕좌왕하는 사이 올라오는 해준. 옥상 끄트머리에 서서 해준을 보는 산호. 서로 상대 손을 본다. 해준 손에는 피 묻은 권총, 산호 손에는 피 묻은 가위. 해준 침착해지려 침을 삼킨다. 총은 내리고 평소와는 다른 말투와 표정으로 설득력 있어 보이기 위해 애쓴다. 해준. 너 돈 때문에 범인 죽인 거 아니지? 그치? 내가 다 알아보고 왔어. 너 한 달 감옥 살 때 범이가 오가인을 건드렸어. 맞지? 네 마음 완전히 이해한다. 동요하는 산호. 눈빛을 확인하고 더 열정적으로. 나도 좋아하는 여자가 있거든. 근데 그 남편이 이 여자를 때려. 나 그 새끼 죽이고 싶어서 미치겠다. 산호. 눈물이 글썽. 여자들은 왜 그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하고 자요? 나도 쓰레기지만. 해준. 그러니까 아니 네가 왜 쓰레기야? 넌 가인이 진짜 사랑하잖아. 너 가인이 때문에 다 포기한 거 아니야? 인생에 중요한 거 다 포기했. 진정으로 상대를 이해하는 사람처럼 말하는 중에 쓱 손을 올려 무슨 인사라도 하듯 총 한 발을 쏘는 해준. 왼 무릎에서 피가 튀면서 주저앉는 산호. 그러나 예상이라도 한 것처럼 재빨리 좁게 벌린 가위 끝을 목의 경동맥 부위까지 갖다 댄다. 쏘자마자 덤벼들려던 해준은 멈출 수밖에 없다. 이제 오히려 당황한 쪽은 해준이다. 해준. 산호야, 일단 내려가자. 가서 형하고. 산호. 아, 됐고 가인이한테 너 때문에 고생께나 했지만 너 아니었으면 내 인생 공허했다. 요렇게 좀 전해주세요. 여자 비명에 잠깐 고개 돌려 지상을 내려다보더니 안 전해주셔도 되겠네. 오른다리에 힘을 주고 벌떡 일어서는 산호. 곧이어 해준의 눈동자가 튀어나올 듯 부풀어 오른다. 가위를 오므리는 쇳소리가 과장되게 울린다. 씬 65. 금요일 할머니 집 낮. 싹둑 가위로 반창고를 자르는 서래. 할머니 팔뚝에 주사 놓은 자리에 거즈를 묻힌다. 작은 금붕어 어항을 머리에 인 구식 브라운관 TV로 뉴스를 보는 할머니. 아나운서. 홍산호는 사귀던 여성 오모 씨가 결혼하면서 연락을 끊자 2년간 집요하게 수소문한 끝에 기어코 찾아내 그 남편을 살해한 후 오모 씨와 동거 생활을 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할머니가 혀를 찾아 서래 쓴 웃음을 지으며 서래 사랑은 용맹한 행동이야. 끄덕이며 자기 말을 음미하는 서래 덩달아 웃으며 끄덕이는 할머니. 아나운서. 부산 시경 강력팀에 쫓기던 홍산호는 오늘 오후 1시 10분경 경찰과 대치 중에 가위로 자기 목을 어디에 생각에 미쳤는지 웃기를 멈추고 생각하는 서래. 할머니도 그만 웃는다. 네. 시나리오를 읽는 시간에 시인, 영화인 백악기였습니다.